안녕하세요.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 오늘은 3월 5일 경칩입니다. 우수 경칩이 지났는데도 날씨가 아직 쌀쌀합니다. 저 건너편 배양산 꼭대기는 눈이 내린 흔적이 보이거든요. 지금 토요일부터 한 나흘간 봄비가 대지를 촉촉히 적셨습니다. 또 땅속의 기운과 에너지를 받아 또 움트고 있거든요. 오늘은 3월 달에 자라고 있는 작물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경칩 오늘 전후로 한 내일이나 모레 감자하고 완두콩을 심을 예정이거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소개할 작물은 보리입니다. 작년 11월 5일 씨앗 파종을 했는데 벌써 많이 자랐어요. 한 30cm 가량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봐요. 뭔지. 그래서 도심 속에 흔하게 볼 수 없는 보리라고 하니까 신기하게 생각하고 응원과 격려를 많이 해줍니다. 다음 작물은 아스파라거스. 요거는 다년생 식물이기 때문에 지금 위에 덮어놨거든요. 또 좀 있으면은 덮어놓은 걸 다 걷어내고 유박을 좀 줘서 애들이 또 힘을 받고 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우리 집에서 인기가 좋다 보니까 한 고랑을 더 심었습니다. 2월 말에 2년생 뿌리를 구입해서 한 10주 정도 추가로 더 심었거든요. 아스파라거스. 그래서 지금 다행히 심고 나서 나흘간 비가 오는 관계로 또 저 깊은 뿌리까지 잘 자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아스파라거스는 맛과 향이 독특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숙취 해소에 굉장히 좋은 채소거든요. 텃밭에 추천 작물 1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은 아스파라거스를 심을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 소개할 작물은 청경채하고 얼갈이 배추입니다. 갑작스런 한파로 얘들이 크다가 좀 약간 냉해를 입어 가지고 겉이 약간 얼은 것 같아요. 그러나 또 기운을 받아서 잘. 작년에 파종했던 대파입니다. 월동 대파. 추운 한파를 잘 견디고 이겨서 다시 또 영양생장을 하려고 힘을 받고 있거든요. 작년에 심었던 봄동입니다. 일부 뽑아 먹고 지금 또 자라고 있거든요. 겨울을 이겨낸 채소는 다 맛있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심었던 쪽파입니다. 쪽파도 또 봄 기운을 받아서 생명력을 약간 회복하려는 과정이 보입니다. 힘차게 영양생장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2월 말에 복합 비료를 물로 희석해서 거름으로 한번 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기를 많이. 다음은 추운 겨울을 이겨낸 월동 시금치입니다. 많이 자랐죠. 서름은 솎아 먹는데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추대가 올라오기 전에 또 솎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집사람이 오늘 올 때 솎아 오라 했거든요. 나물로 해 먹는다고. 그래서 좀 이따가 시금치는 솎을 겁니다. 다음은 남해 마늘입니다. 지금은 영양생장 기간이기 때문에 2월 말에 물비료를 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시죠. 제법 잎이 잘 커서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뭔가 추운 겨울보다는 확실히 변화가 보입니다. 두 고랑을 남해마늘 심었거든요. 영양생장 기간이니까 한 번 더 3월 한 중순에 한 번 더 웃거름을 한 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월동 양파입니다. 양파도 10월 달에 심었거든요. 주말에 웃거름을 주었더니 확실히 애들이 영양빨인가 비료 효과가 있는지 확실히 싱싱하게 지금 보입니다. 확실히 뭔가 움트는 게 보이거든요.
여기 키우는 작물 중에 마늘과 양파가 제일 장기적으로 키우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10월, 빠르면 10월부터 5월까지 한 8개월간 키우는 작물이거든요. 그래서 3, 4월 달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겨우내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 다행히. 그래서 5, 6월 달 수확이 기대가 됩니다. 일단 여러분 덕분에 마늘하고 양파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월동 양파랑 또 남해 마늘이 힘차게 겨울을 이겨내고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농사는 힘들지만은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 힘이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소개해드릴 작물은 이게 맞춰보세요. 이게 무슨 작물인지 맞춰보세요. 이게 작년 11월 달에 심은 네덜란드에서 유명한 꽃이죠. 튤립입니다. 지금 보시죠. 순이 싹 올라오죠. 우리 키우는 강아지들이 하도 파서 몇 번 대씻고 했는데 지금 안착돼서 곧 아마 4월 되면 꽃이 필 것 같아요. 튤립도 잘 자라고 있거든요. 근처에 계시는 지인께서 튤립 종구를 선물해서 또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예, 겨울을 이겨낸 남해 마늘하고 양파를 보니 듬직하고 희망이 생깁니다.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현장에서 또 여러분을 대신해서 열심히 또 채소를 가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